에베소서 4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예비하셨고 그 예비하신 것들 하나하나를 이미 오늘 이 자리 가운데서 이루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좀 특이한 시작 방식이 있습니다. 1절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왜 바울은 한 편지 그 중간에 어떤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갇혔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위해서 다른 이야기를 먼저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나는 얼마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답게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여러분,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삶이 사실상 우리의 전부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을 질문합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어떻게 살고 있는가? 특별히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의 제자답게 얼마나 그렇게 살고 있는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그 고민하시는 분들이 바로 이 자리 가운데 나와 계시고 그 고민하시는 분들이 코람데오로 지금 주님을 예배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방금 전에 던졌던 바로 그 질문들은 공통적으로 질문 던졌다가 괜히 했다 싶은 그런 답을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질문들이라는 거죠. 우리 모두를 다 고개 숙이게 합니다. 나는 얼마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제자답게 살고 있는가? 나는 얼마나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나는 너무나 잘하고 있고 내 삶은 너무 잘 되고 있다라고 답하실 수 있겠습니까? 누구도, 여기 계신 누구도, 여기 안 계신 누구도 이 질문에 쉽게 예라고 대답하실 수 있는 분은 없을 겁니다. 혹시 예라고 대답하셨다면 그분은 성경을 모르거나 신앙이 없으신 분이겠죠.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하시는 분이 많은지 모릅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마치 고문받으시는 것처럼 아, 나 이렇게 못 사는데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나는 왜 이런가? 나는 왜 안 되나? 나는 어찌하여 이렇고 나는 무엇 때문에 이런가? 계속 외쳐댑니다. 계속 힘들어하죠. 그러면서 이 일들에 대해서 해결을 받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아, 원래 말씀대로 사는 것은 힘든 거야. 제가 참 많이 들어본 말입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은 힘든 것이다. 성경대로 사는 것은 어려운 것이다. 이 일들은 우리에게 정말 어려운 일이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동일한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그런 여러분과 그리고 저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 그것은 뭐냐면 한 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온전을 이룬다. 주 안에서 온전을 이룬다. 주 안에서 온전을 이룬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4장이죠. 1절의 하반절과 그리고 하반절로부터 3절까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성경은 많은 명령들로 쓰여 있습니다. 많은 지켜야 될 것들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부담스러운 겁니다. 왜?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우리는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으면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존재입니까? 저는 사실 어려서 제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존재다라고 착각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저는 율법주의자였으니까요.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있다, 그렇게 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태복음 5장을 읽다가 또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을 읽다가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주님의 기준이 너무 다르다라는 것을 보고서 깜짝 놀랐습니다. 주님의 기준은 그저 우리를 어떤 이웃을 사랑하라 정도로 끝난 정도가 아니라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나의 몸처럼 사랑하라, 그것을 넘어서 원수를 사랑하라의 수준에까지 우리를 이끌고 계시기를 원한다라는 그 사실을 발견하면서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이 장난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저 성경에 나와 있는 십계명 하나하나가 처음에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그냥 섬기지만 않으면 되겠지, 그냥 그렇게 문자적으로만 해석됐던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사실 그 뜻을 살펴보니까 단 1계명부터도, 첫 번째 계명부터도 저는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때는 얼마나 그렇게 자신이 있었는지, 그런데도 그때는 얼마나 그렇게 떳떳한 줄 알았는지 고개를 빳빳이 들고서 콧대를 세우고 그렇게 다니던 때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에 군대에서 같이 군생활을 하고 있었던 한 동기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저를 만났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흡연을 해요. 신앙은 있지만 흡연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밥을 같이 먹고서 밥 먹고 나면 한 대 피우고 와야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같이 나가줄까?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 옛날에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 그럼 뭐라고 얘기했는데? 라고 얘기했더니 그때는 담배를 끊어라, <laughs> 만악의 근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성경에 그 친구가 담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제가 그때는 담배가 아직 존재하지 않았어 이렇게 답을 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도끼 눈을 뜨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그 친구가 깜짝 놀라서 그 일을 기억하고 있다가 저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 그 당시에는 제가 그랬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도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말씀일까요? 겸손과 온유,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여러분, 이 일대로 이렇게 행하십시오. 자신 있으십니까? 뒤에 부분은 더 힘듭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5절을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여러분, 점점 더 부담스럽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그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어린아이 신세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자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자랄 수 있을까요? 우리 모든 교인들의 고민이 바로 이겁니다. 난 언제쯤, 내 신앙은 언제쯤 자랄 것인가? 저도 동일한 고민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답을 가지고 우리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아이가 자라는데 그 어린아이는 어떤 고민을 할까요? 어린아이가 자랄 때 어떤 고민을 할까요? 갓난아이가 태어나서 어떤 고민을 가지고 태어날까요? 태어나면서 갓난아이가 나는 앞으로 몇 센치, 키가 몇 센치, 몸무게가 어느 정도, 그리고 어떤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려서부터 어떠한 울음소리를 가지고 어떻게 젖을 구하며 그리고 어떻게 계획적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렇게 계획하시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그런 아이가 있다면 큰일 난 겁니다. 걔는 아이가 아니죠. 아이는 그냥 자랄 뿐입니다. 어디서 자라죠? 엄마 품에서 자랄 뿐입니다. 아이는 가정에 있으면 자라게 됩니다. 아이는 부모님과 함께 있으면 자라게 됩니다. 왜죠? 그 모든 것을 책임지는 것은 부모님이고 아이가 장성하게 하시는 분은 오직 아버지, 어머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은 여기서 자라라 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꿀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라라 라는 말은 붙어 있어라 라는 말입니다. 자라라 라는 말은 그 가정 가운데 있어라 라는 말입니다. 자라라 라는 말은 그러니까 네가 해라라는 말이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 하시는 말씀 잘 들어라 라는 말씀처럼 자라라 라는 말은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는 말입니다. 주님을 바라봐라. 그리고 바로 그 말씀 그대로를 거의 똑같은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가운데 이미 하고 계시죠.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어디에요? 우리가 그 안에 거하면, 주님은 우리 안에 이미 거하시니까 우리가 그 안에 거하겠노라고 그렇게 마음 먹고 그리고 주님 앞에 마음을 올려드리면 우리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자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아이가 집이 싫어서 나가지만 않는다면 그 집에서 나오는, 그 집에서 제공해주는, 그 가정에서 제공해주는 밥을 먹고 그 가정에서 제공해주는 용돈을 받고 그리고 사랑을 받고 케어를 받고 그렇게 성장하는 것처럼 이 아이가 나가지만 않으면, 집만 나가지 않으면 그렇게 성장할 수 있는 것처럼 바로 이곳에 내 길이 뭔지 몰라도, 계획을 알지 못해도, 내가 하나하나 그 계획을 손수 만들 수 없어도 주님 곁에 붙어 계신 여러분들은 결국에 주님의 뜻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장성한 분량, 그 믿음의 놀라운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랄 수밖에 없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빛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혹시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응답을 하지 않는다 하시더라도 여러분 붙들고 계십시오. 오늘 밥 하루만 먹는다고 키가 자라는 게 아니라 밥은 계속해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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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어느 날인가 한꺼번에 5cm가 10cm가 자라게 되는 것이 그게 키인 것처럼 동일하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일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그래서 강조하시죠. 15장 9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 사랑 안에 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님의 그 사랑 안에 거하시고 주님의 그 모든 사랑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여러분들의 원하는 것, 여러분들의 바라는 것, 네, 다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어린아이의 모든 소원을 부모님조차도 알고 계신데 우리의 모든 소원 주님이 모르시겠습니까? 그러나 그 모든 꿈을 이루어 주실 분도 우리 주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안에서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1절의 상반절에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라는 힌트로 사실 이 에베소서 4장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뒤에 있는 내용이 어려워 보이지만 지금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갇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감옥에 갇혔다라는 말이지만 동시에 그보다 더 깊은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갇혀 있다라는 말이죠. 다른 말로 해보겠습니다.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는 그 사랑 안에 우리 모두가 다 지금 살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 벗어나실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 도망치실 수가 없습니다. 가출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사랑 안에 갇혀 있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인식하시고 의식하시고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그 사랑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를 변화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며 그렇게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여러분들을 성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서 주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며 주님 우리 안에 드러날 그 일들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대보다 크신 주님, 우리의 마음을 떨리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두근거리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를 붙들고 역사하시는 줄 믿사오니 주님의 그 지붕 아래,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언제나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되 언제나 또한 우리가 절대로 주님을 떠날 수 없다는 그 사실을 인식하고 의식하고 아버지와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행 잘 다녀오게 해주시고 그동안 가족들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하다는 그 놀라운 헌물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마음 받아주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 동일한 모든 축복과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흘러보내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